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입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다음 달까지 운동과 휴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프로모션 존을 운영합니다. 머슬존에서는 헬스기구 20여 개를 배치해 젊은 층 사이에서 확산하는 몸 가꾸기 열풍에 부응하는 모습인데요. 8월 11일에는 머슬마니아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 머슬 대회가 열린다고 하니 올여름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뜨거운 여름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서해안 5곳의 해수욕장은 오전 중 해수욕 어렵겠습니다. 비 예보가 있어 나쁨에서 매우 나쁨 지수 들어왔고요. 오후 중 안정을 찾아가겠지만 대천과 꽃지 해수욕장은 계속해서 해황 거친 편입니다. 구시포 해수욕장은 오전에 해수욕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오후에는 바람 약간 강해지겠지만 해수욕에 무리는 없겠습니다. 남해안 온종일 해수욕하기 좋은 해황 보입니다. 특히 만성리 해수욕장은 0.2m의 잔잔한 파도가 반기겠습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은 오후가 되면서 바람이 다소 강해지겠습니다. 초속 10m를 웃돌겠으니 유의하시고요. 송정해수욕장 보시면 바람과 물결이 종일 거칠어 편안한 해수욕하기에는 어려움이 따르겠습니다. 동해안 월포해수욕장은 오전 해수욕 지수에 매우 나쁨 들어왔습니다. 적지 않은 비 예상되니 지수 상황 고려해서 오후에 방문해 보시고요. 고래불 해수욕장도 상황 비슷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요일을 맞이해 삼척해수욕장에서 해수욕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적당한 바람과 물결 예상돼 해수욕하기 쾌적하겠습니다. 경포해수욕장과 망상해수욕장은 오전보다는 오후에 비가 그치며 해수욕하기 상대적으로 좋겠습니다. 제주도는 중문해수욕장이 해수욕하기 가장 좋아 보입니다. 특히 바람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약하게 불겠습니다. 스킨스쿠버 지수입니다. 홍도와 울릉도에서 스킨스쿠버 계획하셨다면 다음으로 미루시는 게 좋겠습니다. 파고나 유속이 다른 지역에 비해 높겠습니다. 미조도나 욕지도가 체험하기에 가장 좋은 해황 보이겠습니다. 서핑 지수입니다. 죽도해수욕장은 파고와 파양이 서핑 즐기기 좋겠고요. 송조해수욕장은 파양이 좋지 않아 나쁨 들어왔으니 체험하기 더 좋은 곳으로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였습니다.